안녕하세요. 작업 전 영상 올릴게요. 이거 남자분 프라다 가방인데요. 어, 서류 가방이에요. 많이 쓰셨어요. 코코넛 재질이라 튼튼하고 가볍긴 한데 어, 단데 파이핑이나 그런 데 괜찮아요. 근데 손잡이 부분 보시면 많이 쓰셨죠? 근데 옆에 기름에도 다 떨어졌고 가죽도 늘어나서 무늬 자체도 막 없어졌고 반질반질해졌고요. 그래서 요거 스트랩 교체할 거예요. 그리고 사피아노 재질 가죽으로 해서 튼튼하게 다시 만들어서 다시 쓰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. 어, 작업 과정 올릴 거니까 지켜봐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작업 마무리 영상 올릴게요. 음, 이 프라다 남자 서류 가방인데요. 어, 이거 영상 안 찍으려다가 어, 찍었어요. 어. 사용감 좀 있는데 이런 파이핑이나 요 가죽 부분은 괜찮아요. 근데 요 어, 손잡이 부분, 제일 많이 쓰-, 사용하는 손잡이 부분이 가죽이 이제 많이 닳았고, 어, 기름에도 다 떨어졌고 가죽이 늘어났고, 어, 이제 사용하기 좀 불편하시고 보기에도 그렇고, 그래서 손잡이가 많이 상해서 손잡이 교체해 달라고 하셔서 이렇게, 어, 사피아노 가죽으로, 어, 튼튼하게, 어, 기존 그 스트랩보다는 훨씬 튼튼하게 만들어 드려서, 어, 그 기존 스트랩보다 훨씬 더 오래 쓰실 거예요. 튼튼하게 안쪽에다 보관까지 해서 예쁘게 깔끔하게 튼튼하게 만들어 드렸으니까 예쁘게 이제 더 잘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